지원아, 일어나봐 이제. 야, 보자 얘들아. 이거 이제 2차 방정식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거 저번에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려워가지고 이거 안 했거든요. 오늘 좀 할 건데요. 이게 좀 어려워요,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 영상 올릴 테니까 두 번 세 번 봐. 좀 어려워, 알았죠? 그래서 거기 우리 책에 있는 거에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밑에 문제 하나 더 집어넣었거든요. 한번 볼게요. 이게 좀 어려워요. 얘들아, 좀 집중 좀 해주세요. 어려우니까 보자. 일단은 이게 무슨 꼴이냐면은 이런 꼴이야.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데 2차 방정식은 2차 방정식인데 이렇게 줘. F 알파가 예를 들어 뭐 2알파 플러스, 그러니까 알파에 관한 식이 나온다 이거죠. 알파에 관한 식. 그러니까 이렇게 F 알파는 알파에 관한 식이다 이렇게 알려주고요. 하나 또 줘요. 베타하고 똑같지. 무조건 똑같아. 안 똑같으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이렇게 2베타 플러스 이런 식으로 그 알파 자리에 똑같이 베타가 들어간 베타에 관한 식을 줘요. 무조건이에요. 이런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풀 건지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어려워. 이거 어려운 문제야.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마 서술형 나와도 서술형 마지막 문제? 객관식 마지막 문제? 이렇게 나온다. 민성아, 지금 자면 어떡해. 집에 와서도 자면서 뭘 해 지금. 지금이라도 해 빨리. 보자 얘들아. 봐봐. 어떻게 푸는지 좀 볼게요. 문제 뭐라 나와 있냐면, 제일 위에 뭐라 나와 있냐면 F알파는 알파, 뭐 F베타는 베타꼴의 해결 방법. 그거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2알파 플러스 1, 뭐 2베타 플러스 1 뭐 이런 식으로 알파에 관한 식 이렇게 나와요. 괜찮아? 봐봐 얘들아. 이 문제 어떻게 푸냐면요. 문제 읽어볼게. 두 근 알파에 대해서 양변에 똑같이 들어가 있는 식을 알파 베타에 x를 대입해서 식을 무슨 개소리냐면 봐봐. 아, 똑같이 알파 알파, 똑같이 베타 베타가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야. 잘 봐봐. 이렇게 합치면 알파 자리에 x 넣고 베타 자리에 x를 집어넣어서 fx는 2x 플러스 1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이 알파 자리, 베타 자리에 똑같이 그냥 x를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야. 그럼 fx는 2x 플러스 1에 너의 근이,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야. 거꾸로. 그러니까 너의 근이 알파, 베타면 알파 넣고 베타 넣을 수 있잖아. 맞아요? 그 똑같은 원리로 너의 이제 얘를 이렇게 바꿔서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를 바꾸는 거야. 우리 맨날 어떻게 했어 지금까지는? 맨날 여기서 이쪽 방향만 했었잖아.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넣고 베타 대입했다, 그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 반대로 어떻게 해요, 이제? 요 친구가 나오면 얘가 바로 이렇게 너의 두근이 너다. 이런 식으로 문제 해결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문제를 풀어보면 그럼 어떻게 풀냐 이 말이야. 문제를 풀면서 보여줄게. 첫 번째 예시 좀 봐봐요. 봐봐. 어렵진 않아요. 그렇게 어렵지 않아. 다만 안 배우면 너무 어렵죠. 안 배우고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 보자. 첫 번째 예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는 0에 얘 두 근이 알파 베타래요. 이렇게. 그럴 때 최고차항의 수가 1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똑같이 나왔네. f알파는 2알파 마이너스 1, f베타는 2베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괜찮아요? 그럴 때 얘를 만족할 때 fx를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 그럼 정답은 f2를 구하는 게 나의 정답이겠죠? 이렇게. 그럼 보자고 얘들아. 봐봐. 너의 두근이 알파 베타는 건 내가 알겠어. 그럼 어떻게 적어? 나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3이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라고 일단 적을게. 여기가 됐어. 그 다음에 그럼 이제 F알파는 2알파 마이너스 1, F베타는 2베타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걸 보고 여러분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 fx는 2x 마이너스 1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구나 이렇게 풀자는 거예요. 어디서 노랫소리 들리지 않니? 아니야? 인성아 뭐해? 보자. 그럼 봐봐 얘들아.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근데 fx가 뭐야? 몰라. 몰라. 그냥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래. 그럼 여러분 fx 뭐라 쓸 수 있어요? 이거 뭐야? 미지의 2차 함수죠? 어떻게 세우라고요? 그냥 미지수로 세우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괜찮죠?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할게요. 그럼 나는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는 2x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일로와! 넘어와. 그러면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2x 플러스 b 플러스 1은 0. 그러면 이 친구의 두근이 알파 베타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괜찮아요? 다시 다시 다시. 이걸 보고 여러분이 아, fx는 2x-1의 두근이 알파 베타구나 라고 생각했어. 근데 fx가 뭔지 모르니까 fx를 설정하고 여기 fx 자리에 이걸 대입한 거죠, 이렇게. 그래서 너는 2x-1 넘겨서 너의 두근이 알파 베타니까 이제 너의 두근도 알파 베타겠죠, 여러분. 근데 잘 봐. 문제 처음에 뭐라 했냐면 얘들아, 얘 두근도 알파 베타라 했다?
문제 뭐라 제일 처음에 x제곱 빼기 3x 빼기 2는 0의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근데 얘 두 근도 알파 베타래. 그러면 얘랑 얘는 어떻게 생겨야겠어요? 똑같이 생겨야겠죠. 그럼 그냥 마삼이 얘겠죠. A 빼기 2가 마삼이겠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가 너겠죠. B 플러스 1이 마이너스 2겠죠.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1, 베타는 b는 마이너스 3 이렇게 푼다 이 말이죠. A 알파 아니구나, A구나. 이렇게. 괜찮아? 그럼 난 fx 구할 수 있겠죠? fx 여기 있죠? X제곱 마이너스 x b는 마삼 이렇게. 그래서 3, 2 집어넣으래. 그럼 어떻게 돼? 4 빼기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1이 정답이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괜찮니? 좀 많이 어려운 거예요. 조금 어렵긴 해요. 괜찮죠? 좀 많이 어려우니까 한번 제대로 해보세요. 꼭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건 이걸 보고 아, 너의 두 근이 x를 딱 집어넣으면 아, 그럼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구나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는 거죠. 괜찮니? 그 다음 밑에 있는 예시 문제 한번 더 볼게. 이거 좀 어려운데 밑에 거 좀 더 어렵긴 한데 한번 이해 좀 잘 해봐요. 이거 좀 밑에 건 지금 좀 많이 어렵긴 해. 근데 나오면 그냥 똑같이 나올 거예요. 숫자만 바뀌어서 똑같이 나올 거예요. 나오면 비슷해. 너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알파 베타래. 나의 두 근이 알파 베타야. 그럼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놓는 건 당연하다는 거죠. 얘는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도 마이너스 1 이렇게. 좋았어. 그럴 때 이차함수 이번에 fx 알려줬어. Fx가 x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q야. 그럴 때 이제 잘 봐요 이거. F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5알파 똑같아. F 베타 제곱이 마이너스 5베타. 어때 얘들아? 싫어. 나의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싫어. 그럼 무조건 어떻게 해 이거? 차수 낮춰야죠. 그러면 알파를 더 대입하시면 되죠. 배운 대로 하세요. 그죠? 차수 낮추기. 그럼 따라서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1은 0이다. 그럼 따라서 알파 제곱이 뭐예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이겠죠. 여기 알파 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거죠. 괜찮아요? 그럼 봐봐. 잘 봐. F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알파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근데 그 다음 좀 잘 봐. 이것도 싫어. 얘들아, 여기에 알파, 베타 말고 다른 것들 이렇게 들어가야 좋은 거지. 이렇게 들어간 건 싫어. 혹시 보여요? 여기? 알파, 이거 넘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구나. 그럼 이것도 별로 안 예쁘구나. 어쩔 수 없네요. 그럼 봐봐요. 이렇게 된 거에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쓸 수 있겠죠. 얘도 똑같이 쓰겠지. 다를 바 없겠죠. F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베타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괜찮아요? 그럼 이걸 또 어떻게 돼? 합체하는 거죠. 똑같이. 아까 똑같이. 일로 와. 그럼 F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x의 근이, 두 근이 누구랑 누구인 거야? 똑같이 알파, 베타인 거죠. 이렇게. 괜찮아요? 그냥 쫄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똑같아. 똑같아, 이제. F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fx가 여기 있잖아. 얘를 뭐 하면 되겠어? 요거를 그냥 요거 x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1을 대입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그럼 들어가자. 일로 들어가자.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제곱에다가 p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q는 마이너스 5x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전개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빼기 px 플러스 p 플러스 q 넘어오면 플러스 5x는 0이다. 그럼 정리하자, 이제. X제곱 플러스 이제 마이너스 2 빼기 p 플러스 5 이렇게 쓸 수 있겠죠. 플러스 5만 하고 플러스 3이겠네, 이렇게. X 상수항 어디 있어? 1 PQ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쓰면 나의 두 근도 알파 베타겠죠. 왜? 아, 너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너를 정리한 게 너잖아. 너의 두 근도 알파 베타겠다. 근데 문제 처음에 얘 두 근도 알파 베타라 그랬다. 그럼 끝났죠? 왜? 3 빼기 p가 1이겠고요. 3 빼기 p가 따라서 3 마이너스 p가 1이겠고요. 그리고 1 더하기 p 플러스 q가 마이너스 1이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PQ 구할 수 있겠죠. 그럼 p는 2죠. 이렇게. 그럼 너는 뭐 3이니까 q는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괜찮니? 진짜 어려운 거야, 얘들아. 이거 정말 어려운 거야. 다시 어떻게 했어? 알파 제곱은 너무 싫어. 차수 낮추기 들어가셔야 돼, 그죠? 그래서 얘를 차수 낮췄더니 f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알파래. 그 다음 뭐 한 거야, 쌤 이제? 아! 얘랑 얘랑 똑같이 생겼어. 당연히 똑같이 생겼겠죠, 여러분. 이거 했으면 얘는 자동이야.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이렇게 뚜까뚜까 내리면 아! 알파 자리, 베타 자리에 동시에 x를 대입하면 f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5x의 두 근이 알파 베타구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이제 뭐 한 거예요? 그냥 얘 대입한 거예요, 여기다가. 여기 x자리에다가. X 대신에 네가 들어갔어. 그럼 식 정리하고, 그럼 이제 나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나의 두 근도 알파 베타였다. 그러니까 똑같이 생겼겠다. 3 빼기 p가 1, 1 더하기 p 플러스 q가 마이너스 1. 그런 식으로 문제 해결한 겁니다. 괜찮아? 저 어려워. 근데 나오면 제일 어려운 문제야. 여러분 시험 문제 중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인 거 중에 한 개로 나올 수 있는 거죠, 이게. 이거 다예요. 네, 끝이에요. 두 문제 완벽하게 파악하시면 여러분 이제 2차 방정식 무조건 다 맞겠네. 이제 2차 방정식 만났다고 쫄 필요 없겠죠? 다음 주 동안 2차 함수 이제 하면 다 맞을 수 있어요, 이제. 됐죠? 복습 잘하시고. 얘들아, 이 두 문제 오늘 다시 풀어봐. 이거 영상 올려줄게.